한계 극복. 오늘이 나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소중한 날을 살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아오다 보니 어느덧 살아갈 날보다 지나온 날들이 많아집니다. 이제야 뭔가 알 것 같은데 한창 시절은 지나가 버렸습니다. 지난날의 모든 미숙함을 주님의 은혜로 덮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면 오늘도 미숙하다 할 텐데 오늘 주님의 은혜를 주옵소서. 내일보다 미숙한 오늘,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이 나의 가장 젊은 날이니 가장 활력 있게 하소서. 나이 든다는 것이 꼭 느려지고 힘없고 무기력해지는 것은 아님을 믿게 하소서. 아직 괜찮은데 지레 스스로를 무기력한 존재로 치부하지 말게 하소서. 실제하지 않는 장애물을 이겨내고 밝고 힘찬 날들을 살게 하소서. 주님의 힘으로 오늘도 힘차게 살아갑니다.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게 하소서. 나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